너의 별이 돼주고 싶어. 커피 한 잔만 사주면 너의 별이 되고 싶어. 스타가 존재한다면 나는 벅스를 던져. 그건 무엇일까? 스타벅스. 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스타벅스 신메뉴!
탑3!
아, 근데 저 이제 이 노래 부를 때 옆에서 약간 좀 얼굴 빨개졌어요. 부끄러워가지고.
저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노래에 대한 압박감이 점점 너무 심해져서 어제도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자, 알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 신메뉴가 나왔습니다.
네, 네. 불호! 불호!
어호!
거기는 말도 안 되는 거품을 그냥 카푸치노 3배로 그냥 가격을 껑충 뛰어. 그냥 뭐 토끼보다 더 껑충껑충 뛰게 만들어놨어.
부분적으로 인정합니다.
네.
과연 이번에 스타벅스가 어떤 신메뉴를 만들었는지 저희가 이번에는 먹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장 궁금한 걸로 갔는데 투표 결과가 굉장히 신기해요.
네. 네.
1위부터 3위까지 굉장히 균등하게 지금 투표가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3위부터 고고싱!
뿜빠징 뿡.
왜 음료는 또 항상 한 개를 또 해가지고 또 100% 이거 썸네일에 하트 들어갑니다.
네. 딱 보니까 가격 딱 사이즈 나오네. 5,800원에서 6,800원 사이네.
전 6,400원 하겠습니다.
다크 카라멜 커피 프라푸치노고요. 224명이 투표를 하셨고 29.9%예요.
근데 비주얼은 솔직히 저는 본문 것 같아요. 그냥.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구 환경을 아끼고 지구를 사랑해주세요. 플라스틱 말고. 크림도 약간 색깔이 좀 다른데 약간 영롱한 하얀색이 아닌 누릿빛이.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콜드 브루 휘핑크림이라고 일반 휘핑이랑 달라요.
야, 휘핑 카라멜하고 먹었는데 개맛있는데? <laughs>
휘핑 개맛있다. 이 휘핑크림을 따로 먹나요? 아니면 음료랑 섞어서 먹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섞어 먹으면 좀 더 맛있더라고요.
나는 따로 먹어요.
따로 그럼 숟가락을 퍼서 먹어요?
아니, 이렇게 혓바닥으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어우, 오늘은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 야, 미안해요.
알겠습니다. 일단 먹어보시죠. 이것도 ASMR 가능한가요?
죄송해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설사 오지게 하겠다. 유제품이구나. 달달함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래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맛이긴 해요. 약간의 커피 향도 느껴지지 않아요?
커피니까 커피 향이 느껴지죠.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보통 카라멜이 세니까 커피가 잘 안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아, 예.
바른 말.
죄송합니다.
네.
이게 이름이 뭐라고 했죠?
다크 카라멜 커피 프라푸치노고 어떤 사람들은 더위사냥이나 메가톤도 만난다고.
와,
이게 딱 더위사냥 메가톤 우유랑 섞은 슬러시 느낌이 없잖아 나네.
되게 맛있는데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
근데 되게 맛있어. 상당히 익숙한 맛이고 조금 그러면은 한번 카라멜을 이 녀석을 조금 더 섞어갖고 머랭쿠키처럼
아행? 죄송합니다. 할 게 없어가지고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섞으니까 밍밍해졌어.
아, 순해져.
그리고 솔직히 이거 그란데 사이즈죠. 그란데 사이즈면은 제품 가격도 훨씬 비싸다는 거야. 가격이 얼마죠?
그런데 <laughs>
그란데 사이즈
아, 미안하다.
말을 끊을 줄 알았어요.
네.
6,800원.
이거요?
내 말이 맞지? 6,800원. 6,800원은 터무니없는 가격. 불호.
저는 솔직히 5,800원이면 스타벅스 그 네임밸류 해가지고 괜찮다 하려고 했는데 6,800원 너무 터무니없어.
6,800원. 7? 불호! 불호!
7,000원 말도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자, 2위로 넘어가시죠.
내가 봤을 땐 솔직히 말해도 돼요. 2위, 1위 그냥 검여의 예상 겸허히
겸허히.
예쁘다.
섞어서 먹어야 되나? 아니면 그냥 먹어야 되나?
그냥 다 먹어보고 섞어서 먹어봅시다.
오케이. 아, 일단은 색깔은 굉장히, 아니 그 정도로는 안 섞여.
오, 오, 아!
안 섞여. 너 조용히 안 하냐?
바른 말, 바른 말.
아, 이건 못 넣겠다. 오, 다시 해줄래?
오!
경범아. 그냥 연유야.
섞어야 돼요. 위에는 단맛이 없는 약간 라떼. 근데 저 궁금한데 돌체 라떼 할 때 돌체가 뭐예요? <laughs>
돌체 라떼 마셔봤어요? 돌체.
네.
아니요, 전 라떼는 안 먹어요. 스타벅스 메뉴예요? 돌체 구스토 우리 커피 머신 있는데 그거랑 상관없나?
몰라요.
알겠습니다.
커피의 씁쓸함과 달콤함을 동시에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 연유 신메뉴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저는?
얘는 너무 달지 않고 적당히 단맛을 주면서 그 연유에서 오는 그 우유 빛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우유빛깔이요? 죄송합니다. 아니 약간 이게 어떤 차이냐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시럽을 넣으면 그냥 달달함만 굉장히 강조가 되는 거에 반면에 여기는 약간 유제품만의 특유의 달달함이 있어갖고 훨씬 더 약간 고소한 맛도 나서 되게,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거기. 바닐라 향보다 두유같이 약간 되게 고소하다는 느낌이 나요. 그게 되게 맛있었어요.
여러분들 혹시 그 기회가 된다면은 라떼를 두유랑 같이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고소하고 달콤해갖고 커피랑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이 별명이 관장 라떼래요.
관장 라떼요?
이거 먹으면 질질 싸는 거예요, 그러면?
나 진짜 지금 농담 아니고 뱃속에서 지금 부글부글 대.
그렇게 똥을 잘 싸게 해주는구나.
근데 잠깐만요.
<laughs>
설사한다고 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요. 이거 스타벅스 반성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 뭐 살 빼라고 그렇게 하진 않았겠죠.
<laughs>
<laughs> 그냥 이거 다이어트. 난 가격 듣기 전에는 호!
저는 일단은 그냥 맛만 봤을 때는 굉장한 호입니다.
그란데 사이즈 기준으로 6,300원.
Dear Mr. Starbucks, it's too much. It's overcharged, overpriced.
얘도 막 그렇게 스페셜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너무 많아서 나는 불호입니다. 1위 뜨동틱!
이거는 일단은 들어간 내용만 봐도 바리스타 분께서 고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가격이 좀 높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없지 않아 들기는 하네요.
개맛있다.
풀 사이즈 기준 320칼로리인데 아까 먹은 다크 카라멜 커피 프라푸치노 있죠? 420칼로리.
와, 미쳤다.
스타벅스는 가격을 칼로리별로 측정을 하나 봐.
그것도 똑같은 콜드브루 휘핑이에요.
오,
와, very nice.
휘핑크림 맛있다.
휘핑크림이랑 이 초콜릿 시럽이랑 너무 맛있네.
휘핑크림 이거 안 넣어 먹는 분도 있더라고. 나 안 넣어 먹거든요?
섞이면 약간 밍밍해져.
난 돈 많은 척 하려고. 저 휘핑 필요 없어요?
근데 왜 그딴 자존심을 부리는 거예요, 거기서?
먹어봐. 얘도 층이 있어요. 맨 밑층 먹었어요?
맨 밑에.
아,
이거는 하루에 한 잔 먹으면 1년 안에 당뇨 바로 온다.
이거, 야, 이걸 섞어 먹어야 되네.
이건 당뇨샷이네.
위에 다시 한번 먹어보세요. 위에.
Diabetes shot.
아, 위에도 졸라난데?
와, 이건 달콤한 끝판왕인데? 이거는 초콜릿의 향에서 오는 달콤함보다도 설탕에서 오는 달콤함이 굉장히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초콜릿 느낌이에요. 되게 부드럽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초콜릿 맛.
그리고 그렇게 특별하다고는 솔직히 난 모르겠어.
저도 솔직히
이게 뭐 신메뉴라고 해서 무조건 특별해야 될 법은 없지만 이거 그냥 먹었을 때 신메뉴인가? 랄 정도로 다른 데서도 충분히 먹어봤을 뻔한?
이게 휘핑크림이 위아래 샌드위치로 돼 있잖아요. 느끼하진 않아요?
느끼한 거는 못 느끼겠어요. 근데 아마 너무 달달해서 느끼함이라는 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사실 가격 자체가 지금 안 봐도 딱 6,000원 댐 넘잖아요? 댐이에요. 불호 하겠습니다.
한 번 먹었을 때는 최고일 수 있어도 두 번, 세 번 먹으면 물리고 질려. 그럴 것 같다고 생각했을 때 저는
불호.
가격은 6,800원이에요.
그럴 줄 알았어.
똑같아요.
또 있나요 혹시?
보너스가 있죠.
보너스가 있나요? 지금 요즘 보너스가 없는 영상에 보너스가 없어서 섭섭하다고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JK?
뭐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사람은 다양한 사람이 있으니까.
네. 아, 디저트 먹고 다 뒤졌어!
너 이름이 뭐니?
베이컨 치즈 데니쉬고요. 블랙 쿠키 치즈케이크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아, 들어봐요, 들어봐요. 묵직하다.
이게 묵직하고 내가 봤을 때는 무게를 감안해서 안에 짱돌 하나 넣어준 것 같아요.
뭐 <laughs>
미국산 짱돌.
둘 다 820칼로리예요.
820칼로리요?
다 때려박네 그냥 여기는.
아니 스타벅스는 뭘 넣는 거야 도대체?
단단하네. 약간 파운드 케이크 느낌 나는데?
단단하네.
파운드 케이크 맞나요? 파운딩 케이크인가요?
파운드 케이크하고는 전혀 다르죠. 이게 파운드 케이크랑 생김새가 비슷하죠.
약간 질감이 그렇다고요.
질감이 어떻게 이게 파운드 케이크예요? 치즈케이크랑 가깝죠 이거는.
바른 말,
단단하네.
안에가 꽉 차 있어요 쿠앤크로.
내 아내는 어디 있나?
나도 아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보통 이제 달달하게 여자친구랑 봄의 향연을 느끼면서 먹는 게 좋지 않습니까? 우리 그럼 한번 상황극 하나 할까요?
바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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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자기야.
재순아.
아. 내가 이걸로 먹을게.
그래, 재순아, 나랑 입 대기 싫어?
오빠 병 있을 줄 어떻게 알아? 그 오묘하면서 맛있네요.
딱 봤을 때 솔직히 쿠앤크 느낌 나잖아요. 그것보다 치즈케이크 맛이 훨씬 강하고 치즈가 한 70이면 쿠앤크가 30.
저는 이거 맛있는데요? 뉴욕 치즈케이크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아랫부분이 오레오 과자 검은색 그 맛이랑 굉장히 흡사해요.
중간중간에 쿠키도 박혀 있어요. 단맛보다는 치즈랑 다크초코.
이건 치즈케이크 치고는 좀 달콤한 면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메리카노랑 먹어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리고 치즈가 많이 들어가서 조금 많이 먹으면 느끼할 것 같아. 전 솔직히 벌써 느끼해요.
약간 물려.
범 입 까만 거 보면
재순아, 키스 한번 하자. 아씨.
오빠! 오빠 우리 그럼 프렌치 키스 할까? 넣고 돌려! 돌려! 저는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데펴주는 음식이 있는지 또 오늘 처음 알았네.
어우.
그리고 아까 보니까 베이컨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약간 이삭 토스트 베이컨 수준인데?
잠깐 여기 왜요?
잠깐만, 잠깐, 잠깐 타임! 그리고 이거 얼마였죠?
6,500원인데
이게 6,500원은 너무 심해.
나는 근데 왜 생각이 케이크가 6,500원인데 안 비싼 것 같지? 케이크는 원래 약간 주 메뉴가 아니잖아. 그래서 저거는 뭐 느낌상 좀 더 돈 더 주고 먹을 수도 있다라 생각해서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거든요? 웬만한 데 가도 4, 5,000원 하잖아. 저는 그렇다고요. 왜 소신을 꺾으신 것 같은데 갑자기?
얘기 들어보니까 일리 있네요. 몇 개인지 한번 봐볼까요? 잠깐만요. 한번 봐볼게요.
여기 제가 한번 세려볼게요.
자, 거기에 몇 개인지 봐봐요.
하나,
바른 말.
우리가 이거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갈 줄 모르지. 우리 사이코패스야.
둘, 여기 두 개 있습니다, 사장님.
자, 여기 하나 내가 지금 발견했고, 2개, 3개, 어라 좀 많이 났네, 4개.
5개. 자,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먹기 전에 가격 얼마인지 너무 궁금해서 미칠 것 같아요. 얼마예요, 이거?
4,900원.
어?
뭐 생각보다 싸다 이거.
아니, 베이컨 5장, 아, 7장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싸다.
또 오븐에까지 구워준다고 생각했을 때 괜찮아, 나쁘지 않은데?
한 점은 스위스 치즈고 한 점은 베이컨이라서.
아,
아, 스위스 치즈요?
전형적인 스위스 치즈 똥내, 꾸룩내. 너무 좋아.
아, 좋다는 거예요? 구리다는 거예요?
어우, 너무 좋아. 와, 맛있다.
같이 먹어볼까 나는?
맛있다. 일단은 꾸덕한 치즈의 향이 가득하고 더불어서 베이컨의 돼지고기의 기름 냄새 향이 가득해갖고 너무 좋아요. 페이스트리가 약간 오븐에 구워서 그런지 약간의 바삭한 면이 좀 있어갖고 훨씬 더 먹기도 좋고.
치즈 말고 그다지 간을 해주는 게 없어서 베이컨 향과 그 베이컨의 짭조름이 조금 느껴지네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걸 먹고 달달한 프라푸치노를 먹었는데 이게 단짠이네. 근데 이건 생각보다 짜지가 않아.
쟤보다 얘가 나은 것 같아요.
약간 끼니를 조금 더 때우면서 간식용으로 커피랑 같이 함께 한다면 저는 이거 강력 추천이에요. 그래도 항상 우리가 발견할 수밖에 없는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없죠, 단점.
좀 약간 안에 공기를 좀 많이 넣었다.
<laughs> 저는 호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유일하게 오늘 나온 모든 제품 중에 유일한 호.
총평 가까이 그러면 이제?
저 근데 저 케이크 호불호 했어요.
불호. 저 불호.
이렇게 말해요.
오늘 스타벅스 신메뉴 먹어봤는데 어떠나요?
사실 분위기를 사러 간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스타벅스가 너무 브랜드 인식으로 인해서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좀 그 부분만 감안을 해주신다면은 맛 퀄리티 면에서는 월등히 좋다고 저는 인정하기 때문에 제발 put the price down.
저는 오늘 신메뉴를 먹어보면서 느낀 게 이게 전반적으로 스타벅스가 너무 고칼로리고 너무 다 때려박는 식의 신메뉴가 나온다라고 생각이 돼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스타벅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아메리카노와 콜드브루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신메뉴가 나오고 진짜 커피 맛을 즐길 수 있게끔 그런 방향으로 좀 신메뉴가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자, 저희 탑3 투표는 매주 수요일과 일요일 저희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소중한 의견 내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Alright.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더 재미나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고마워요.
난 삐에로가 좋아.
우후.
띵띠린.
우후. 벚꽃 다 떨어졌다.